네, 제가 여기 있는 이유는 저희 이제 패션쇼, 저희 <laughs> 크나큰 패션쇼를 벌일 옷장이에요.
희준이는 뭐 입는 거죠?
네, 우선 희준이는 제가 저번에 영상을 보다가 버버리 패션쇼를 봤는데 거기 코트 안에 추리닝 같은 그런 걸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선 좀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빨간색 아디다스 추리닝을 속 안에 이너로 입힐 거고요.
와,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제 블랙
와우,
코트를 네, 버버리 패션쇼에서 나왔던 패션처럼 이렇게 입히려고 여기 이렇게 준비했고,
제가 스타일링 할 친구는 바로 인성인데, 오늘의 컨셉은 건축학개론 아시죠? 만드기? 납득이! 납득이라는 그 캐릭터가 있는데 이제 그 컨셉을 가지고 인성이를 입혀볼까 합니다. 유진이 형 거거든요.
와우.
유진이 형한테 제가 빌렸어요.
이쁘네요.
사정사정해서. 아끼는 옷이니까 유진이 형이.
이쁜데요?
자켓을 입혀야 되는데 원래는 저 빨간색 아디다스 추리닝 입히고 싶었거든요. 근데 희준이가 저걸 입는다는 소문이 있어서 저는 청청으로 가겠습니다.
괜찮은데요?
그죠?
네.
마지막 포인트!
우와.
비니로 이렇게 딱 하면
따단. 완성인가요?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솔직히 저 찍어주고 있는 게 김지훈 씨잖아요?
네.
근데 제 옷 되게 무시했잖아요.
네.
근데
아, 그건 이뻐.
어?
여기까지는 좋아.
아, 약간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장난치지 말고.
그
아, 그 잠옷이잖아.
이거 그 뭐냐? 그 옛날에 보면 단가라 이렇게 그 안에는 긴팔이고 겉에는 이거 있잖아요.
아, 긴팔이지 맨투맨은 아니지.
그래서 이렇게
엄마야?
이 미키마우스 모자를 씌울 거고요. 거기에
아, 여러분 이게
짜잔, 디지몬 친구들.
뭔지 아세요? 이거
일단 문장 색깔 골라요.
뭘?
색깔 골라요.
제가 아, 이거 뭐야 이게?
네, 핑크로 할게요. 지훈 씨가 핑크 좋아하니까. 양말.
안빵고 아니에요?
아니고요. 여기에 제 가방.
엄마.
여기에 반바지.
무슨, 이렇게 사람이 컨셉이 있어야죠.
캐릭터.
캐릭터 컨셉이에요?
네.
바지 없어요, 저? 속옷 입고 나가요?
바지는 지금 여기 없는데 반바지를 입을 거예요.
유진이 형의 옷을 고르러 왔는데요. 한번 좋은 아이템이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볼까요? 색깔 있는 옷은 유진이 형이 많기 때문에 일단 이 아주 컬러풀한 맨투맨과 전 다 생각해놨어요 이미. 이 깔맞춤에 네이비, 이 어깨, 이 무시무시한 게 장착되어 있는 자켓과 바로바로바로바로 깔맞춤. 역시 패션쇼는 깔맞춤이 아니겠습니까? 이 바지를 완성시켰습니다. 우승은 제가 할 것 같습니다. 푸른 피터팬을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코디할 분은 승준이 형인데요. 네. 제가 약간 오늘 컨셉이 약간 마실 나가는 그 편의점 가는 그 형 있잖아요. 동네 형. 그런 컨셉으로 제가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웃겨야 재밌잖아요. 근데 이것도 소화 잘하는 거 아니야 막. 하여튼 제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른 거는 이 나시를 제가 입히려고 하는데 이 안에다 뭘 입혀야 될지 모르겠어요. 흰 티를 입힐까? 반바지에, 그리고 반바지에다가 포인트를 뭘로 주지? 포인트는 인형, 귀엽게 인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보물 1호. 이쁘죠? 자, 이 귀여운 인형, 저랑 닮았다고 이제 팬분께서 선물해주신 인형이에요. 이 인형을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코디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